안녕하십니까, 뉴스탐지기입니다. 한국 축구의 영웅 유비 유상철 감독님께서 췌장암으로 며칠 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고인을 편하게 보내드려 하는 상황에 한 가지 얼토당토 않는 사건으로 여론이 갑론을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유상철 선수와 호흡을 맞췄던 박지성 선수가 유상철 감독님의 장례식에 참석하지 않고 조의를 제대로 표하지 않았다는 이유인데요. 박지성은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이 없기 때문에 배우자인 김민지아나운서 유튜브 채널에 악성 댓글 폭탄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왜 조문을 가지 않느냐? 근조화환이라도 보내야 하는 거 아니냐? 히딩크 감독도 추모 메시지를 보냈는데 등등의 이런 의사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박지성이랑 김민지는 전혀 다른 사람이죠. 왜 엄한 사람한테 가서 저런 글을 남기는 겁니까? 박지성이 실수하고 잘못하면 가족들이 대신해서 처벌을 받아야 하고 욕을 들어야 하나요? 그리고 경조사를 참여하는 건 본인 개인의 자유입니다. 왜 남이랑 비교를 하는 겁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한테 오는 경조사 모든 관련 행사들을 백 퍼센트 다 참여하나요? 아, 이천이 년 월드컵은 국가적으로 의미 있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일반 경조사랑은 다르다. 여러분은 그러면 얼마 전 국가 행사인 현충일에 태극기를 다 게양하였습니까? 국가와 국민을 위해 싸우다 전사하신 천안함, 연평도 전사자들 영결식에 다 개인 일정 포기하고 장례식장에 참여했습니까? 군인들보다 더 큰 희생을 치렀다고 받들어지고 있는 세월호 장례식에 오천만 국민이 전부 다 참석했습니까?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은 개인의 자유가 보장된 나라입니다. 이런 발상은 전체주의, 사회주의식의 발상이죠. 하긴 국민이 이 모양이니 사회주의 국가 중국을 가장 옹호하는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었겠죠. 여러분, 박지성 선수를 옹호하는 발언이 아닙니다. 전 개인의 자유를 옹호하고자 이 영상을 내보내고 있는 것이죠. 박지성이 장례식장 가고 안 가고 조의를 표하고 안 표하고 온전한 개인의 선택인 것입니다. 게다가 진짜 실제로 박지성이 근조화환이나 조의금을 안 보낸 것이냐라는 의혹은 확실하게 확인된 것도 없다는 게 기사에 나온 사실이죠. 제대로 확인되지도 않은 사실로 남의 인생 껴들어서 이러니 저러니 하지 마시고요. 그냥 자기 인생 앞가림이나 제대로 잘합시다. 박지성 아내가 이런 말을 남겼죠. 도대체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 거냐. 중국과 북한은 전체주의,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가시기 전에 탐지기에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